어, 제 변호사 김양홍의 행복한 동행 추천사를 써주신 분이 네 분이십니다. 인간시장 작가 김홍신 선생님, 제사십팔 대 대한변호사협회 협회장 하창우 협회장님, 세 번째로 성락성결교회 지형은 담임 목사님, 그리고 네 번째로 서울대 로스쿨 조국 교수님, 이렇게 네 분이 추천사를 써주셨는데요. 그 추천사 내용이 너무나 어, 주옥 같고 또, 또 제가 좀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만 그분들의 귀한 글들을 영상으로도 남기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러니까 네 분의 추천사를 일부 제가 읽어드리는 것으로 해서 이번 방송분을 채우고자 합니다. 먼저 김홍신 선생님께서 써주신 추천사입니다. 시대의 아픔을 걱정하고 스스로의 혼을 조신하게 닦으며 이웃을 눈여겨 지극히 살피는 지성인이 그리운 시절에 김양홍 변호사는 뚜벅뚜벅 바른 걸음으로 우리 시대의 깃대종이 되었습니다. 민족의 나아갈 길을 밝히려 애쓰고 어두운 곳을 찾아 촛불을 켜주며 바른 법의 참된 가치를 살려내는 그의 청정함이 늘 고맙습니다. 김양홍 변호사는 천명을 곱게 받드는 넉넉한 품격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감동케 하려는 어짐이 있습니다. 그는 우리 시대를 조명하려는 참 선비입니다. 제게 좋은 인연으로 다가온 김양홍 변호사. 큰 가슴으로 고난받는 이들의 벗이 되어주고 삶의 지표가 되어주며 법에게도 향기를 뿌려준 그 따뜻한 공독으로 좋은 글을 펼쳤습니다. 축하와 큰 박수를 보냅니다. 다음은 하창우 대한변호사 협회장님 추천사의 일부입니다. 벼랑 끝으로 오라. 마침내 그들은 날았다. 누구나 일생을 살면서 벼랑 끝에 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벼랑 끝에 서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인생의 성공을 얻기 힘듭니다. 벼랑 끝은 막다른 골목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도약이었습니다. 변호사 김양홍의 행복한 동행은 이런 교훈적인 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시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라는 그의 새해 첫날 기도문 같은 삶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신앙생활을 했던 서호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지금은 음, 성략성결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시무하고 계시는 지형은 목사님의 추천사입니다. 원 세상에 삶의 꿈이 할아버지가 되는 거라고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그런 꿈을 가진 사람이 있다. 남에게 멋지게 보이려고 말에 수사로 써먹는 얘기가 아니라 참으로 좋은 할아버지가 되는 것이 인생의 꿈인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나이가 먹는 것을 좋아한다. 김양홍 변호사님이다. 내가 이분을 안 것이 십오 년이 넘었다. 서빙고동에 있는 소호교회에서 목회할 때 이분과 함께 교회를 섬겼다. 얼굴에 늘 선한 미소가 가득하고 목소리가 부드러웠다. 말에 모난 데가 없고 행동이 빠르지 않으면서 넉넉했다. 다른 사람 얘기에 진실하게 귀를 기울이며 남을 돕는 일에 마음이 깊었다. 좋은 할아버지가 되고 싶다는 얘기를 나는 김 변호사님에게 십수년 전에 들었다. 인상 깊은 얘기여서 머리에 남았다. 김 변호사님을 생각하면 늘 이 얘기가 떠올랐다. 좋은 할아버지라는 말에 이분의 인생 철학이 담겨있다. 만남과 경청, 배려와 돌봄, 나눔과 동행 말이다. 기독교 신앙은 시간의 흐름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배운다. 시간의 흐름은 어쩔 수 없어서 받아들이는 숙명 같은 게 아니다. 시간이 흐르는 강에서 우리는 동행이라는 위대한 수업에 참여한다. 거기에 하늘 아버지가 함께 계시고 이웃이 더불어 산다. 김양홍 변호사님은 이 수업에서 거의 최고 점수를 받고 있는 듯하다. 이런 분과 알고 지내는 게 감사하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도 된다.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한다. 삶을 길게 보는 사람이 지혜롭다. 이 삶 너머 영원한 나라까지 가는 게 참된 삶이라면 거기에 이르는 길은 이웃과 동행해야 걸을 수 있다. 행복한 동행 말이다. 마지막으로 음, 조국 교수님 추천사입니다. 글은 사람을 닮는다 했다. 언제나 주변 사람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고 배려와 공감으로 소통하는 김양홍 변호사의 뜻과 삶을 이 작은 책자를 통하여 엿볼 수 있다. 다들 경험해 보았을 일상의 소소한 사건, 사람과 사회에 대한 김 변호사의 성찰에 기초한 미셀러니를 읽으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된다. 이 귀한 네 분의 추천사를 일부를 읽어드렸습니다. 너무나 저에게는 마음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과분한 추천사이고 너무나 감동적인 추천사입니다. 이런 네 분의 어떤 바람이, 네 분의 추천사가 헛되지 않도록 저의 삶을 좀 더 가다듬고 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과 행복한 동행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